자, 네 번째 차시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곱셈, 가장 기본적인 곱셈 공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어, 곱셈 공식의 두 번째 시간, 네, 곱셈 공식이긴 해요. 어, 근데 어, 글자 너무 밑에 있네요. 약간 올립니다. 곱셈 공식에서도 어떤 거? 예, 문제 유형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한 거냐면, 문제를 풀어보신 분은 아실 텐데, 어, 풀어보신 분은 아, 이게 이 유형이구나 라고 정리를 하시고, 아직 풀어보지 않으신 분은 아, 이런 유형들의 문제가 있구나. 그럼 문제를 푸실 때 그냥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 나름 정형화되어 있는 같은 카테고리 상에 있는 문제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고, 이 녀석을 어떻게 판단하실 거냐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두 수의 또는 두 문자의 합 그리고 곱을 가지고 푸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어, 확장 가능성이 큰 문제랍니다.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 설명한 이런 겁니다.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럼 이 친구를, 이게 사실 인수분해랑도 연결이 될 건데, 자, 왼쪽에 나와 있는 녀석을 어떻게 표현하기를 원하느냐? 두 수의 오로지 뭐와 합과 곱만을 가지고 표현하기 할 수 있느냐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합 대신에 차도 가능해요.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무슨 수로 표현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 합과 곱이죠? 잠깐만 여기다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네. 자, a 플러스 b가 뭐예요? 합이죠. 그 다음에 에이비라는 친구가 뭐예요? 곱이죠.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친구가 합에 해당되는 녀석이고 에이비라는 친구가 곱에 해당되는 녀석이죠. 요 두 녀석만을 가지고 내가 여기 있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녀석을 표현할 수 있느냐? 이거 무슨 수로 하느냐? 잠깐만요. 합이라는 친구 조금만 더 해볼까요? 제곱을 한번 해보시면 a 플러스 b의 제곱을 해보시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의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뭐만 필요해요? a제곱에 b제곱만 필요하죠. 다시 말해서 나는 여기에서 이에이비라는 친구가 날아갔으면 좋겠죠. 얘만 날아가면 하니까. 다시 말해서 쌤, 그럼 이 친구 어떻게 하면 되냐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뭐만? 이에이비만 빼주게 되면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뭐가 된다고요? 예, a제곱과 b제곱만 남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친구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라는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잠깐만요. 이게 다름으로 보시면 어떻게 될 수도 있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냐. 이 친구는 사실은 이제 중학교 때 하셨던 거다, 그죠? 합차 형태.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인수분해 형태일 수도 있고 합과 곱의 형태꼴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이 친구 어떻게 표현할 것 같아요? 이 친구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라는 형태꼴로 표현하시면 같아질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맥락의 문제다. 자, 이 차까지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중학교 때 했던 부분이라고 치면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죠. 두 번째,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같은 녀석을 할 수 있을 것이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잠깐만요. 여기도 원리는 똑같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 나는 a 플러스 b라는 녀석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라는 친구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얘네 두 개만을 가지고 a 세제곱과 b 세제곱을 표현할 수 있을 것이냐. 선생님, 근데 이 친구를 뭐 하게 되면 세제곱 하게 되면, 다시 말해서 a 플러스 b를 세제곱하게 되면 어떤 결과물이 나타날 거냐면, 선생님 여기서 a 세제곱에 마지막에 b 세제곱이 눈에 보이시죠? 난 실제로 필요한 게 뭐예요? a 세제곱과 b 세제곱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a 플러스 b를 세제곱하게 되면 얘네들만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플러스 삼 에이 제곱의 b에다가 플러스 삼의 a의 b 제곱도 생기잖아요. 그럼 다시 말해서 내가 여기 있는 요 부분만 빼줄 수 있다 그러면 빼줄 수 있다 그러면 a 세제곱과 b 세제곱만 남겠죠. 그러면 여기 파란색 부분을 잠깐 봤더니 어? 삼이라는 게 공통이네. a도 공통이네. b도 공통이네. 그래서 묶어봤더니 a 플러스 b로 표현될 수 있는 게 눈에 보이시죠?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고 불리우는 친구에다가 이 파란색 부분을 뭐 하게 되면, 빼게 되면 예, a 세제곱과 b 세제곱만 남겠죠. 다시 말해서 선생님 이 친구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란 친구에다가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를 해주시게 되면 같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죠. 잠깐만요. 근데 지금 요 녀석 말고 한 개가 더 있습니다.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식은 합과 곱의 형태로만 표현했다라고 하면 인수분해 형태꼴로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a 플러스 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곱하게 되면 a 세제곱과 b 세제곱 남습니다. 왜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건 여러분들이 계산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 계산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목숨 남겨둘 테니까 계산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 계산했더니 진짜 어, 왼쪽 편에 나와 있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등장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조금만 올릴게요. 또 안 올라간다. 자, 옆에다가 좀 할게요. 자, 그럼 세 번째 남아있는 게 뭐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했으면 당연히 또 뭐가 있겠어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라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합과 곱의 형태꼴로 표현한 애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된 형태꼴로도 있을 거니까 두 가지 형태꼴이 있을 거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네요. 어, 추리 한번 해볼게요. 밑에 거부터. 여기는 뭐예요? a 마이너스 b에다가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는 형태꼴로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그럼 위에 거는 어떻게 될까? 잠깐만요. 이거 한번 또 추리해 볼게요. 밑에다 가겠습니다. a 플러스 b라는 애가 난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에이비라는 친구. 근데 자, 이 친구 이렇게 할게요. 합과 곱인데 지금 이 친구는 합과 곱에서 a 플러스 b를 쓰는 게 아니고 뭐 a 마이너스 b라는 친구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출발해 볼게요. 잠깐만요. 이 합과 곱인데 왜 a 마이너스 b를 쓰세요? 라고 하면 어, 마이너스 b를 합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똑같이 그럼 이걸 세제곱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서 이 친구를 세제곱 할게요. 세제곱을 하게 되면 이 친구 어떻게 표현될 거냐? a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의 a 제곱에 b 플러스 삼의 a의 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눈에 보이시죠? 잠깐만요. 나는 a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b 세제곱만 필요하죠. 다시 말해서 나는 뭐예요? 여기 나와 있는 파란색 부분이 뭐예요? 없어졌으면 좋겠죠. 이것만 없어지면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럼 이 친구가 뭐가 표현되냐 봤더니 마이너스 삼의 a의 b에다가 a 마이너스 b 이렇게 파란색으로 묶여지네요. 다시 말해서 이 친구만 사라지면 되는 거다, 그죠? 사라지는 거니까 빼는 거다, 그죠? 다시 말해서 이 친구를 표현하면 이거겠네요. 선생님 a 마이너스 b를 세제곱하고요. 그 다음 더하기 뭐 하겠다고요? 빼기니까 빼기 빼기니까 더하게 되죠. 삼 에이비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하게 되면 표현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종이에서 하는데 좀 되게 안 예쁘네요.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거 요렇게 요렇게 예, 요 부분 요거는 문제 유형에서 확인될 거기 때문에 어, 다음 장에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계속 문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문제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어, 이 친구 외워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진짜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다 사라졌죠? 왜냐면 이제 문제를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자, 이게 실제 문제에서 어떻게 증가하게 될 거냐라고 물어보신다 그러면, 자, 어, 이엑스 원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살짝 최대한 올려보고, 예. <clears throat> 어, 무슨 얘기냐면, 아, 실제 문제에서 이 녀석들이 어떻게 활용될 거냐면, 이렇게 확인된다는 거죠. 합과, 예, 곱만을 가지고 뭔가 주어져 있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인가를 구하는 것이 문제 목표입니다. 이게 궁금한 거죠. 근데 그 조건으로 나온 것이 어떤 것이 있을 거냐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제시가 된 거죠. x 플러스 y라는 애가 일이다. 그 다음에 엑스와이라는 애가 어, 이다, 이다, 어, 마이너스 일이다 정도 표현할까요? 가능할까요? 어, 지금 솔직히 이 문제 막 만들어낸 문제라서 실제로 오류가 날 수 있습니다. 그냥 방법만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어, 자, 지금 여기 있는 걸 살펴보신다라고 하면 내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무슨 수로 구할 거냐 라고 물어보시면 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뭐로 표현한다고요? 어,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무슨 수로 표현할 거냐 라고 물어보시면 어, 이거 x 더하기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란다. 합과 곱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주어져 있는 x 플러스 y가 얼마냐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일이죠. 일의 제곱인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엑스와이가 얼마였다고요? 엑스와이라는 애가 마이너스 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엑스 투를 가시게 되면, 자, 첫 번째 케이스가 가장 기본적인 케이스의 문제였다면 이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요? 이런 거 나오겠다는 거죠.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의 값은 무엇인가를 찾아라 라고 문제를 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조건을 뭐로 준다고요? x 플러스 y가 똑같이 일이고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조건을 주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 친구도 어떻게 표현할 거냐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선생님 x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라는 얘기가 어떻게 표현됩니까? 라고 하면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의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로 표현될 수 있단다 라고 확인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친구 계산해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 이 친구 일의 세제곱이니까 일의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의 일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될 것 같아요? 삼의 일이니까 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근데 <clears throat> 어, 사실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왜냐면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사실은 그 풀이 개념이, 그러니까 공식이 두 가지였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선생님, 저는 이거를 기억을 못하고 이 친구를 봤더니 딱 보자마자 떠오르는 게 뭐였냐면 x 플러스 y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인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 요걸 이용해서 풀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x 플러스 y가 얼마라고요? 일이었잖아요. 요건 쉬웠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이라는 아이가 무엇입니까? 지금 외운 적이 없는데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에서 이렇게 분리해서 봅시다. x제곱 더하기 y제곱, 파란색으로 표현된 부분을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친구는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였거든요. 맞죠? 근데 여기에 뭐가 있다고요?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추가돼 있죠? 그럼 여기다가 뭐야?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추가돼 있죠? 다시 말해서 이 친구는 실제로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봤더니 파란색 여기 있는 요 녀석도 전체요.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라고 보셔도 무방하네요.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냐? 이 친구 일일 거고 이 친구 계산하면은 플러스 삼인 거 눈에 보이시죠? 예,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전체 값이 얼마가 될 거다? 예, 사가 되는 거 눈에 보이시죠? 일 곱하기 사니까 동일하게 사라는 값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곱셈 공식을 배우시고 나면은 기본적으로 뭐 계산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목표인데, 이 당연한 거에다가 추가적으로 어떤 것이 더 나오게 될 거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어, 합과 곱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문제가 제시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 문제에서 더 확장이 되는 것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확장이 됩니다. 어, 방금 전에 두 가지 문제를 보셨을 때의 합과 곱을 가지고 어, 식을 표현하는 거였는데 거기에 확장판 버전이 있어요. 확장판 버전이 있습니다. 합과 곱 중에서 곱을 주지 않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이엑스 삼이라고 볼게요. 자, 살짝 위로 올라가서 <clears throat> 어, 무슨 얘기냐. 똑같습니다. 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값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단 조건에서는 어떻게 나온 거냐라고 했더니 x 플러스 x분의 일의 값이 이다.
여기까지만 나온 거죠. 여기까지만 나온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잠깐만요. 아, 요거는 약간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요렇게 설명을 좀 할게요. 어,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의 포맷이 무엇이냐. 여기 주어져 있는 문제 포맷이 쉽게 보시면 이런 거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형태꼴을 띠고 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 얘네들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친구냐. 예, 역수 비스무리한 형태꼴을 띠고 있다는 거죠. 예, 역수 비스무리한 형태꼴을 띠고 있다는 것이 어떤 거냐. 제가 분명히 아까 설명드렸던 건 합과 곱을 가지고 뭔가 표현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역수 비스무리한 녀석이라면, 예, 여기는 이 친구들을 보시면 여기 주어진 조건을 살펴보신다고 하면 이 친구가 A 더하기 B라는 친구가 이다. 뭐 이렇게 설명된 녀석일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이 친구가 뭐로 표현된 친구냐면 합에 대한 녀석이라고 보실 수 있잖아요. 곱에 대한 조건이 없습니다. 곱에 대한 조건이 없죠. 왜냐하면 이 친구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형태 꼴이라고 하면 나 이 친구 표현할 수 있어요. 분명히. 왜냐하면 배웠거든요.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난 곱을 배운 적이 없단 말이야. 숨겨. 다시 말해서 요 문제 케이스는 곱을 숨깁니다. 곱이 주어져 있잖아요. 쌤, 곱을 왜 안 줍니까? 곱을 왜 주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A 곱하기 B가 얼마인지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나와 있습니까? 궁금합니다. 라고 물어보는데 곱을 줄 이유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문제 조건을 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쌤, 제가 무슨 수로 곱을 A와 B를 모르는데 무슨 수로 이제 곱하기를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가능한 이유가 뭐다? 역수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왜냐하면 A에 해당되는 애가 뭐라고요? X였잖아요. 그 다음에 B에 해당되는 애가 뭐였어요? X분의 일이었잖아요. 다시 말해서 얘네 둘이 무슨 관계냐면, 선생님 얘네 둘이가 지금 역수 관계니까 곱하기 하면 계산값을 제가 이미 알아요. 곱하기 하면 계산값이 얼마예요? 그냥 일인 겁니다. 예. 다시 말해서 여기 주어져 있는 조건이 뭔가라고요? 숨겨져 있는 거죠. 예. 다시 말해서 이 친구는 방금 전에 봤던 일 번, 이 번과 사실 같은 케이스의 문제예요. 예. 합과 곱을 가지고 식을 표현해보자 라는 문제 유형이 있는데 합을, 합만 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뭐다? 예, 곱은 숨겨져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여기 주어져 있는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선생님, 자, 문제 한 번 더 쓸게요. 쭉 가지고 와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x 곱하기 x분의 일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조금만 더 여러분 보기 쉽게 설명해드리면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것이 뭐예요? a 플러스 b의 제곱인 거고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요 패턴이 뭐예요? 마이너스 이의 에이비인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앞, 앞선 문제와 다른 건 딱 하나, 뭐 역수다. 예. 그래서 요 문제 패턴이 하나 있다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계산해 볼까요? 이거 계산해 보시면은 어, 여기 요 값이 얼마였죠? 이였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일 거니까 그냥 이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요새 요 문제 유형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셨다 그러면 이 친구의 확장판 버전이야 당연히 뭐 하시겠죠. 안 풀 거예요. 이엑스 사 번 하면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빼기로 할까요? 엑스 세제곱분의 일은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문제. 네, 원리는 똑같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주어져 있는 친구 안 풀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조건을 보시면 여기도 차만 나올 거예요. 분명히 차만 나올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친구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의 형태의 문제라는 거죠. 그럼 이 친구를 풀기 위한 방법은 뭐라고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다가 그 다음 플러스 삼 에이비의 a 마이너스 b로 표현이 되거나 아니면 a 마이너스 b라는 녀석에다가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둘 중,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쓰는 거죠. 근데 당연히 여기서 문제 주어진 조건에 뭐만 나올 거다. 예, 문제 조-, 조건에서 나올 녀석은 a 마이너스 b가 얼마일 거다. 다시 말해서 주어진 조건 조금 표현해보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뭐 얼마일 거다. 이 정도로 문제 조건이 나올 거예요. 왜? 곱하기 하면 곱하기 하는 값은 얼마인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 곱셈까지 확인을 좀 했고요. 기본적인 유형들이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뭐 교과서나 사설 문제집을 푸시는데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나눗셈, 다음 시간에 나눗셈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